채상병 특검법 통과 해병대 예비역연대 입장문. 2024년 5월 채상병 특검이 처음 통과된 날로부터 정확히 400일이 되는 오늘, 드디어 채수근 해병의 순직과 수사 외압을 명명백백히 밝혀낼 특검법이 국회 문턱을 넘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님과 우원식 국회의장님, 더불어민주당 박찬대 당대표 권한대행님과 채상병 특검법에 찬성해주신 국회의원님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약 2년간 함께 투쟁해주신 해병대 예비역 연대 선후배님들께 경의를 표합니다. 우리 해병대 예비역 연대가 두려웠던 것은 윤석열의 권력이 아니라 국민들에게 이 일이 점점 잊혀져 간다는 것이었습니다. 정치의 한복판에서 수근이의 일이 국민들로부터 잊혀지지 않게 하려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며 이슈화하는데 안간 힘을 써왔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젊은 해병의 죽음을 밝혀내기 위한 특검법을 세 차례나 거부했고, 국민의 뜻을 섬겨야 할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윤석열의 뜻에 복종했습니다. 우리는 매 명절마다 국민의힘 대표를 붙들고 씨름하였고, 과격한 단어를 써가며 수사 외압의 주체 윤석열에 대한 처벌을 외쳐왔습니다.